암호화와 암호 해독이란 단어는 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시리즈의 이전 영상들과 일상생활에서 이러한 기술적 단어들을 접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암호화는 무엇이며 왜 필요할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또한 암호화 및 암호 해독 기술에서 소수가 부리는 마법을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메시지는 인터넷을 통해 어떻게 전달될까요? 지역 인터넷 서비스 공급자는 광역적 서비스 공급자와 통신하고 그 다음 네트워크 서비스 공급자를 거쳐 최종 목적지에 도달합니다. 데이터가 패킷으로 이동하며 다른 라우터를 통해 여러 경로로 이동하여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ISP 또는 NSP가 통신을 도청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음식점이나 쇼핑몰에 있는 공용 와이파이에 접속할 때 누가 그 와이파이를 설치했든 접속자가 검색하는 것을 볼 수 없다는 점에 주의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URL 주소의 앞머리에 HTTPS와 HTTP가 표시된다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이는 통신을 위한 인터넷 프로토콜이며 S는 통신이 안전함을 나타냅니다. 안전한 통신을 위해 접근 지점의 공급자는 이 사이트에 접속자가 접근했다는 것 이외의 정보를 알 수 없습니다. 그들은 접속자의 로그인 정보, 보고 있는 페이지 또는 다른 어떤 것도 볼 수 없습니다. 모두 암호화되어 있습니다. 무선통신에서는 일반적으로 기지국에 대한 데이터가 암호화됩니다. 이 중요한 암호화 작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암호화는 일반 문자를 암호화된 문자로 변환하는 과정입니다. 이 예제에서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한 자리가 더해져 암호화되었습니다. 이것이 암호화 키입니다. 그 키를 알고 있는 수신자만이 암호를 해독하여 메시지를 볼 수 있으며 침입자는 할 수 없습니다. 기밀 문서가 담긴 서류 가방을 목적지로 보내기 전에 자물쇠를 채우는 것과 비슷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도둑이나 운반책이 운송되고 있는 문서에 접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직 수신자만이 키를 가지고 서류 가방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매우 책임있는 키 분배 센터가 송신자로부터 수신자에게 키를 전달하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수신자가 가방을 열어볼 때 같은 키를 사용하면 대칭 암호화라고 합니다. 잠그는 키가 다른 경우 비대칭 암호화라고 합니다. 하지만 만약 키 자체를 도둑맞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지능적 잠금 시스템을 설계해야 합니다. 이 시스템에서는 각 사용자가 두 개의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용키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 다른 키를 공유하지는 않습니다. 이 키는 각 사용자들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시스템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잠금 장치입니다. 공용키로 잠금 장치를 닫을 수 있지만 동일한 키를 사용해도 그것을 열 수는 없습니다. 이 잠금 장치를 열려면 해당하는 개인의 키를 사용해야 합니다. 다른 사용자의 개인 키 또는 공용 키는 이 잠금 장치를 열 수 없습니다. 이 시스템을 사용하면 데이터 전송이 매우 안전하게 됩니다. 어떻게 되는 건지 봅시다. 만약 니나가 알렉스에게 상자를 보내고 싶다면 니나는 KDC에게 알렉스의 공용키를 요청합니다. KDC가 니나와 공용키를 공유하고 그녀는 상자를 잠급니다. 운송이 끝나면 오직 개인키를 가지고 있는 알렉스만이 자물쇠를 열 수 있습니다. 알렉스가 개인키를 누구와도 공유하지 않기 때문에 이 시스템은 매우 안전합니다. 디지털 세계에서 같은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여기 hello 메시지가 알렉스의 공용키로 암호화되어 전송됩니다. 알렉스의 개인키만이 암호를 해독할 수 있고 오직 알렉스만이 개인키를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새 잠금장치의 독특한 특성 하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용키로 닫힌 잠금장치는 해당 개인키로만 열 수 있다는 것을 이미 확인했습니다. 이 두 개의 키는 임의의 모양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러한 잠금장치가 존재하더라도 키는 임의의 모양을 가질 수 없으며 어떠한 방법에서라도 모양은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연결의 한 예시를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디지털 세계에서는 앞에서 봤던 키들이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알고리즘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효율성을 위해서 두 소수에서 파생한 결과물로 이 키들을 연결해야 합니다. 앞의 예시에서 알렉스의 공용키는 사실 두 개의 소수를 곱한 수였습니다. 알렉스의 개인키는 이 공용키의 인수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본 알고리즘은 대표적인 예시일 뿐입니다. 실제 알고리즘에서는 기본 숫자가 공용키와 개인키를 생성하는 데 직접 사용되지 않습니다. 개인 공용 방식에 널리 사용되는 알고리즘을 RSA라고 합니다. 애니메이션을 통해 RSA가 어떻게 두 개의 소수를 사용하여 개인키와 공용키를 생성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키를 사용하여 문자 H의 암호화 및 암호 해독이 이루어지는 방법이 여기에서 애니메이션을 통해 설명되어 있습니다. 이 알고리즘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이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습니다. 이제 어떤 질문을 떠올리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왜 다른 어떤 숫자가 아닌 오직 소수만을 사용하고 있을까요?
숫자의 인수를 알아내는 과정을 인수분해라고 합니다. 해커는 항상 어떤 강력한 방법을 사용하여 관련된 숫자를 계산하고 이를 통해 개인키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인수분해 알고리즘은 인수가 소수가 아닌 경우 매우 빠르게 작동합니다. 그러나 인수가 소수이면 알고리즘이 상당히 느리게 작동하는데 특히 소수의 값이 클 때는 더욱 느려집니다. 이 방법으로 해커가 RSA 알고리즘을 통해 강력한 힘을 사용해도 개인키를 얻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공용 개인키 암호화 같은 비대칭 암호화 방법이 대칭 암호화 방법을 대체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비대칭 암호화 방법의 주요 문제 중 하나는 매우 계산적으로 집중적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RSA에서 이 알고리즘이 큰 소수를 가지고 있을 경우에만 강력한 무력 공격을 방지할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즉, RSA를 직접 사용할 경우 데이터 교환에 상당한 시간이 지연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한 가지 현명한 해결책은 오늘날 널리 사용되고 있는 고급 암호화 기준 AES와 같은 대칭 암호화 시스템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에서는 공용 개인키 암호화를 사용하여 키를 첫 번째 메시지로 교환합니다. 이 키는 세션 키라고 알려져 있으며 대칭 키입니다. 이 대칭 키를 사용하여 두 당사자는 추가적인 키를 전송하지 않고도 나머지 데이터 교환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세션 키는 사용되는 통신 프로토콜에 따라 자주 업데이트됩니다. 예를 들어 왓츠앱에서는 모든 메시지에 대한 새 세션 키가 있습니다. HTTPS에서는 특정 기간 동안 또는 세션에 따라 있을 수 있습니다. 공용 개인키의 크기는 약 2048비트이며 약 256비트의 키 크기를 사용하는 대칭 시스템에 비해 암호화 및 암호 해독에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256비트의 대칭키로 암호화된 메시지는 2048비트의 비대칭 키 시스템보다 덜 안전하며 계산적 집중도가 낮습니다. 공용 개인키로의 접근법은 메시지를 검증하는 방법도 만듭니다. 검증한다는 것은 알렉스가 이 메시지가 니나로부터 온 것인지 확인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 니나는 자신의 개인키로 메시지를 암호화합니다. 이제 알렉스는 니나의 공용키로 이 메시지를 해독할 수 있고 니나만이 개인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메시지가 그녀에게서 온 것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누구나 니나로부터 온 메시지의 암호를 해독할 수 있기 때문에 니나가 메시지를 암호화했다고 하지 않고 서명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암호화와 암호 해독에 대한 이해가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돕기 버튼을 클릭해서 저희의 교육적인 서비스를 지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